아, 이건 저, 에, 이거 저, 메이비, 아, 또, 메이비요. 아, 이거, 마도요, 전반, 아, 다 나왔는데. 자. 기습이에요, 기습. 혼자는 어렵죠. 빗장님. 아, 이거. 지금 높고요, 천막에. 자, 양시어 저 기습, 이게 아파요. 예. 자. 뭐, 파티가 아니고요. 지금 소수로 지금 한둘 해보기가 쉽지가 않고요. 예. 블루공성님, 아이, 높고요. 또 디버프가 지금 시오들이 번갈아 걸면, 예, 혼자 흔들기는 어려워요, 이게. 예. 지금 완전히 뭐 지금 최상위 세팅은 아닌데, 뜻하고 마도예요. 전반도 그렇고. 최상위 세팅은 아니지만 우리 다크 방어구 정도 차고 있죠. 지금 이 시어 캐릭터들. 그렇기 때문에 한두 방에 좀 눕히기도 좀 쉽지는 않아요. 거의 컨트롤 자체도 지금 <laughs> 어느 정도는 좀 된다고 보셔야 되고요. 예. 완전히 뭐 못하는 건 아니죠, 컨트롤. 자, 일단은 천마계열하고요. 메이비혈. 자체 그 화력은 그 양시어가 어느 정도 되고요. 전반 자체도 컨트롤은 그렇게 못하는 건 아니에요. 예. 페이크도 어느 정도 잘 써주고요. 예. 전반 성원이. 예, 페이크 쓰죠. 예. 뜻 마도의 대기 중이죠. 자, 블루공성님. 아, 이게 지금 자, 마도의 뜻 전반 이 화력인데 3개. 자, 성원님. 자, 자. 아, 이게 좀, 예, 시오를 견제를 해야 되는데 쉽지가 않아요. 예. 마도요, 뜻, 성원인데. 아, 이 블루공성. 자, 궁수가 좀 잘해줘야 되는데요. 예. 단검 전반이 지금, 예, 견제로 찔르고 들어오는데. 아이. 자, 성원이님 높고요. 자, 전반 정도 지금, 예.
전반 정도는 지금 잡아야죠. 예, 일단은. 자, 계속 지금 시어한테 지금 당하는데요. 시어 견제가 이게 쉽지 않아요. 자, 또 다시 노리고요. 이게 어느 정도 좀 원투 화력이 좀 돼야 되는데. 자, 부활 자체는 좀 빨리 돼야겠죠. 축구라도 일단은. 지금 부활이 안 되는 상태인데 지금 성원이님. 자, 전반. 이 전반 페이크로 좀 적절히 좀 흔들어주고, 또 마더요가 지금 점사 나올 때 이때가 지금 위기인데요. 예. 자, 궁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예, 범위 스킬 적절히 좀 써줘야죠. 예. 자, 전반 잡고요. 자, 오늘 지금 제왕현하고 일루션을 좀 전면전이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예, 소수인데요, 지금. 예, 지금 어느 정도 인원이 지금 더 와야 될 거. 예, 지금 제, 하트 걸리고 지금 블루공성님 노리죠, 점사로 지금. 예, 지금 마뜻. 이게. 자, 이거를 버텨야 되는데. 자, 이게 통하면은 좀 어려워져요. 예, 아이, 바람에 사신 놓고, 전반. 페이크예요, 지금. 자, 이 양시어 지금 견제해가지고 좀 못 잡으면은, 지금 전반 지금 찌르는데 뒤에서, 마도에 지금 에티포 폴고 치고요. 아, 이거는, 자, 마도에 지금 클릭 미스죠? 에, <laughs> 클릭 미스. 예. 예.